이번 시간 주제 먼저 말씀드릴게요.
네네.
네, 일부 종사가 어려운 일부 종사를 못하는 사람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
특징? 어, 일부종사?
타고나는 거죠? 예, 예.
못하는 사람? 그래, 팔자가 센 거지.
아, 아,
고독한 거지. 어, 근데, 어, 타고난, 사주에 들어져 있잖아.
네.
사주에 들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점을 볼 때 일부종사를 못한다. 당신은 외롭다. 이 일부종사를 못하는 사람들은 뭐 이혼만이 일부종사가 아니라 남편을 일찍 보낸다든가 가부형이라든가 가부살이 들어져 있다든가 뭐 아니면 남편이 뭐 또라이 짓을 한다든가 내가 복이 없는 거야.
음,
그래서 팔자에 들어져 있으니까 어, 일부 종사를 못하죠. 그거를 뭐 비껴나갈 수 있는 거는 아니고, 이제 우리가 비껴나갈 수 있는 거는 내 팔자에 타고난 복을 못 갖고 태어났으니, 어? 우리가 열심히 이제 내 팔자를 다독여 가는 거죠. 풀어가는 거죠. 내가 없, 없으니까 후천성으로 만들어서 내가 그걸 조금, 음, 내가 조금 나의 안 좋은, 어, 악을 좀 풀어내는 거죠. 풀어내고 빌고, 어, 나를 조금 포장을 치고 거듭나게 해달라고 기원을 하는 거죠.
꼭 헤어진다는 게 아니라는 거네요?
꼭 헤어지죠. 꼭 안 헤어지진 않죠.
아, 그래요?
어, 사별이 되든 이혼을 하든 그렇게 되는 거지.
네, 네. 음,
그래서 온전하게 어떤 생활이, 부부 생활이 잘 안 되는 거죠.
네,
어, 거진 일부 종사들을 못하는 사람들은 특징이 있다라는 것보다 성격적으로 보면은 되게 활발하죠.
네. 아, 활발해요?
음, 활발하고, 어, 남자가 <laughs> 없어도 씩씩하게 잘할 수 있는 여자들.
음, 음,
어? 그래서 쉽게 말하면 책임감이잖아, 부부가 살아가는 거는.
네,
의리고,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러지 못한, 어, 이제 예를 들어 우리가 이제 뭐 일부 종사를 못하는 여자들의 어떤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사주가 높다, 아니면 좀 성격이 모났다, 어? 아니면 또 술을 잘 먹는다, 어? 자기 관리가 안 된다, 뭐 낭비성이 크다,
네.
어? 뭐 살림을 못한다, 뭐 이런 사람들이 거의 일부 종사를 못하는 것 같아.
음,
어? 뭐 아니면은 해프다?
음.
뭐 이런 여자들이. 근데 남편들이 그러잖아. 또 이렇게 처음에는 결혼하면 백년백필로 평생에 잘해줄 것 같이 하지만 살다 보면 부부가 맨날 좋을 수는 없잖아요.
네. 네.
근데 싸우, 싸우고 <laughs> 근데 팔자에는 좋아. 어, 뭐 팔자에는 그 일부 종사를 그런 뭐 가부형도 없고 일부 종사 못할 여자가 아니고 팔자도 안 세 보여.
네.
근데 뭐 생활의 리듬이 맨날 안 되고 그러면 그거 살겠어? 그럼 그 여자는 일부 종사가 아니라 이부 종사, 삼부 종사도 못하지. 어떤 남자가 <laughs> 살겠어? 어? 그러니까 자기 팔자를 자기가 만들어가는 것도 일조를 하는 것 같아요.
음.
응. 근데 왜 비켜갈 수가 있냐? 노력을 참 많이 해야 되는데 극소수라고 나는 봐.
음.
점을 내가 여태까지 본 결과, 음, 내가 수십 년을 무당 생활을 하면서 내가 주변에, 내 점이 아닌 주변에 이렇게 사항들을 봐도 팔자 소관은 도관의 쥐도 못 면한대요, 여러분.
네. 네.
응? 그러니까 내가 죽지 않고 다시 태어나지 않는 이상은 이거는 비켜나갈 수는 없지만 비켜나갈 수 있는 거는 내가 노력을 해야 된다. 내 팔자에 들어져 있으니까 그 해년 해시에 내가 안 좋은 기운 때는 내가 조금, 왜냐면 풍파가 들어오는 게 더 크니까 그럴 때는 좀 비켜나가고, 이러면은 조금 극소수처럼 피해 나갈 수는 있지만 일부 종사를 못하는 사주들이 거진 그렇다고 보니까 이거를 해소할 수 있는 소화력은 어, 여러분이 좀 내 팔자가 그런 사주가 있다, 아니면 내지는 소, 어, 점을 보러 갔는데 어, 선생님들한테 그런 말을 뭐 간접적으로 들었다, 아니면 들어, 들은 사람이 현실에 있다 하면 내가 만들어 가야 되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어, 본인네들이 그거를 그냥 무시하지 말고, 이혼해서 좋을 게 뭐가 있어. 정말 남자가 정말, 아니면 여자가 정말 이건 답도 없는 인생 가치관을 갖고 진짜 저질스럽게 살지 않는 이상은, 그쵸?
네.
그러면 내가 내 스스로를 어, 좀 만들어 갈 수 있게끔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봐요. 여러 방면이 있잖아. 그거를 하루에 하루아침에 뭐가 다 이루어지는 건 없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거를 차곡차곡 연금 들은 것처럼 내가 털을 건 털고 좀 안 좋다라는 건 좀 풀어내고, 좀 우리가 기원이라는 거 있잖아요. 좋게 만들기 위해서 기도도 열심히 하고 뭐 이렇게 가면 그래도 안 한 것보단 낫지 않을까. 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음.
그런 사주를 타고난 사람들이 많은 편인가요?
아, 많지는 않아요. 많지는 않은데 정말 점을 보라 보면, 아, 이 여자는 고독한데, 아, 이 여자는 진짜 남편 결혼하면 안 되는데 라는 게 있어요.
네. 네.
왜냐면 팔자에 일부 종사를 못할 수 있는 여자들은 남자가 옆에 있으면 빛이 안 나. 그러면 저는 왜 그럽니까? 저, 저 팔자가 왜 그럽니까? 하고 저한테 물어봐요. 그러면 기가 세다고 난 얘기를 하죠. 그러니까 남, 남자보다 잘난 거야. 남, 저기 남자가 여자보다 잘난 거고. 남자도 일부 종사를 못하는 남자 있잖아요. 여자가 들어오면 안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잘난 거야. 여자보단 남자가 더 잘난 건데 이게 부딪히니까 못 사는 거잖아요. 근데 팔자에 들어져 있는 거는 음, 피해갈 수 없지만 아까 지금 얘기한 대로 내가 조금 노력을 하면 음, 그래도 안 한 것보단 나으니까. 아셨죠? 음, 좋아요?
좋습니다.
음.
좋은 말씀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네, 네.